나 소액으로도 할 수 있어. 난 천만 원으로 시작했는데.
천, 천만 원.
근데 함부로 막 투자하면 큰일 난다. 너 물리면 되는 거야.
아, 근데 주식 다들 한다니까 나도 뭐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.
야, 찬영아. 일반인 친구 내가 괜히 주식 이거 맞들여가지고 되게 하면 나만 나쁜 놈 되잖아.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응? 용돈 번다 생각하고 내가 한 두 군데 정도 찍어줄 테니까 살짝 발만 담가봐. 야, 코스모 제약이랑
어, 그 코스모제약 전임전자?
어, 조만간 날라갈 거니까 살짝 발만 담가봐. 그래. 야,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하고.
응, 응, 응.
간다. 코스모랑 전임전자.
어, 연락, 연락할게.
어.
그렇게 친구의 유혹에 넘어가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만 찬영.
자기 왜 그래?
어?
다쳤어?
아, 아니, 이게 스팸 썰다가 살짝 뱄는데.
아, 조심 좀 하지. 내가 약국 가서 소독약이랑 연고 사올게.
어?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자, 회사 늦으면 안 돼. 나 이거 괜찮으니까 얼른 출근해.
그럼 나 회사 출근할 테니까 꼭 약 사서 발라, 응?
알겠어.
간다.
음, 다녀와.
하지만 찬영에게 중요한 건 다친 손가락보다 떨어지고 있는 주식이었고,
어, 승미야, 난데. 야, 이거 좀 내려가는데?
아, 이 새끼 쫄기는. 야, 내가 손절 라인 정해줄게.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팔어. 난 무조건 홀딩하니까. 모범생처럼 살아서 잘 되는 세상이 아니에요. 잘 들어. 엉아가 돈 버는 법 가르쳐주는 거야. 일단 손절 라인 사 퍼센트에서 버텨.
어, 그, 알았어. 야, 그, 그, 뭐야. 볼린저 밴드가 거기.
야, 나 이따가 동네 또 나가거든? 이따 장 마감 시간에 어제 그 카페 지하에서 만나. 야, 끊어, 끊어.
어, 야, 근데, 야, 승민아.
이러한 찬영의 행동들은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죠.
어?
오, 아저씨, 운전 좀 집중 좀 해주세요.
아, 미안합니다. 조심해서 할게요.
그리고 그날 저녁, 정말 승민의 말처럼 상한가를 찍기 시작하는 작전주들.
아씨. 확인. 된 건가? 잠깐만. 야, 이씨. 미쳤네, 진짜. 어이.
야, 찬영이 봤지?
아, 야, 승민아. 야, 야, 진짜 고맙다, 야. <laughs> 아씨, 이거 미쳤네? 어? 야, 아까 이거 계속 내려가길래 나 오늘 떨어지는 줄 알고 완전 쫄았다가 갑자기 상한가 가더라고. 야, 씨. 이거 너 말대로 정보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정보도 이게 무작정.